커나갈 수 있는 지혜와 믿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시고 오늘 좋은 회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영복 단장님 인사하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전국 부흥단 어른이신 전태규 목사님께서 이렇게 줌 화상 토에 오셔서 너무나 영광이고 감사드립니다. 기도해 주셔서 고맙고요. 오늘 또 사무총장님, 실무임원들, 그리고 또 우리 이필준 우리 충청여 단장님 모두 감사드립니다. 네, 태풍 때문에 뭐 서울이나 충청도 피해 없었나요?
네.
네, 그래요. 우리 사무총장님 회의 진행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 이필준 충청연의 단장님 잠깐 인사하겠어요. 꺼진 건가?
이필준 목사님 오디오가 안 켜졌습니다. 오디오 다시 작업하셔야 됩니다. 안 되시면 나갔다 들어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문자로 한번 넣어주셔서 왼쪽 위에 그 스피커 누르시라고. 스피커.
자, 회계 서기 한 말씀 한마디 하세요. 서기부터.
네. 지금 뭐 코로나 상황인데요. 역시나 저희가 그래도 대표단장님과 그리고 사무총장님이 선견지명이 있으셔서 철저한 그 코로나 대비를 하고선 집회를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비 온라인. 네, 온라인으로요. 잘했어요.
네.
전국 부흥단 TV도 좋고.
회계
네. 박진웅 목사님.
어디 가?
안녕하세요. 예, 준비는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우선은 부흥단 유튜브 채널이 구독자가 아직 너무나 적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거 자꾸 활용해 주셔야 되고 개체교회 성도들한테 클릭수를 좀 늘려주시고 구독도 좀 늘려주셔야 더 원활하게 될 것 같습니다.
조회수는 엄청난데요. 그죠? 구독 누르는 걸 조금 알려줘야 되겠어요.
예.
그 다음에 전 목사님 그 인사 한번 하셔야죠.
저요?
예.
뭐 기도했는데 또 인사하라고 그러니까
<laughs>
예.
오영복 단장님 참 어려운 때 이렇게 단장을 하시는데 대부분 유명한 사람은 또 어려운 때 빛이 납니다.
아멘. 네.
예, 어려운 가운데도 이렇게 우리 임원들이 사실 나 같은 사람은 이거 참 용기 가지고 지금 들어온 거예요. 이거 뭐 들어가는 법도 잘 모르고, 예, 그런데 그래도 이렇게까지 애쓰시고 수고하시니까 좋은 열매가 맺어질 줄로 믿습니다.
<laughs>
시간 한번 지나가면 다시 기회가 없으니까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해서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네. 전 목사님 카메라 조금만 이렇게 숙여주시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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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이영숙 목사 연결됐나?
그 사무총장님,
이영숙 목사 나간, 예.
그 손으로 이렇게 할 때 밑에서 이렇게 하셔요.
네, 말씀하세요. 아, 밑에서요? 예.
예, 밑에서 이렇게 옮기는 거요.
알겠습니다. 제가 몇 가지 얘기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아니, 잠깐만, 충청연회 우리 단장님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오디오 확인해 주시고요. 들리시나?
네.
인사말 하시라고요.
인사말 좀 한번 하세요. 아까 안 하셨구나.
예. 이필준 단장님, 음성 들립니까?
인사말.
예, 들리는데요.
네.
예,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화면이 인사말을 한번 하시죠. 네. 네네, 됐습니다.
예.
충청연 단장님 인사말 간단하게 한번 해주시죠. 네.
예, 안녕하세요. 여기 태풍이 지나간 가운데도 여기는 별 다른 어려움이 없이 잘 지나갔습니다.
네.
예, 영상으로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가 몇 가지 얘기하겠습니다. 저도 인사말에 잠깐 하고요. 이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힘 주시고 용기 주셔서 집회를 할 수 있도록 해주신 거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진행부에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지만은 모든 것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아까 우리 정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 같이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여러분 교회 주보에 교회 광고에 감리교 TV 유튜브 채널을 꼭 광고를 좀 실어 주십시오.
아멘. 네.
그래야 교인들이 그걸 좀 보고 할 수 있을 테니까요. 네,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첫째 우리 중부연회 시작을 하는데 제가 우리 임원단들과 다른 분들하고 상의하고 또 알아본 결과 20명까지가 이제 가능하답니다. 그래서 이제 첫째 날 우리 오영복 단장님 교회에서 할 텐데 강사, 사회, 기도 그리고 임원단들 참석해서 그 유튜브로 생방송으로 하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비대면으로 시작해서 제가 갖고 있는 뜻과 또 꿈은 시작하고 한 두 주, 9월 두 주쯤 지나가면은 좋아질지 않을까. 그러면 대면으로 같이 겸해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시작해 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많은 분이 참석하지 않지만 적더라도 그 유튜브로 생방송으로 요새 교회에서 다 되고 있는, 제가 이제 요거 끝나면 집회하는 교회에 전화해서 먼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오 단장님 교회 그 유튜브 상황 실황 예배 드릴 수 있죠?
네. 네네네.
그렇죠.
그런데, 네.
그래서 제가 보니까 페이스북에 올라온 거 보니까 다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은, 자, 한 가지, 우리가 지금 상황이 지금 심각 3단계까지는 아직 안 갔지요.
네.
우리,
아, 근데 예, 예.
예, 그러면은 인천 쪽을 보면은 일단 9월 1일까지로 나왔는데 연장이 가능한데, 일단 여기서 우리 전임 단장님도 계시기 때문에 만약에 이걸 한 달로 연기를 할 수 있나, 10월 달로, 예, 불가능하다면은 아까 사무총장 말씀한 대로 우리가 이제 온라인으로 할 수밖에 없죠.
말씀하세요.
예, 요거 한번 조금 여기 논의합시다. 지금이 전국적으로 오늘도 엄청난데, 10월 달로 한 달을 연기한다면은 10개 연회의 날짜만 바꾸면 되기 때문에, 예, 사무총장님,
예, 예.
그거 입에다 손 놓고 하는 거 다 보여요, 여기서.
잘 보고 있어요. 아니, 뭐가 껴가지고.
아, 그래도요.
죄송합니다.
예. 자, 그거 한번 심각하게 한번 먼저 그걸 하고요.
네. 10월 달로 연기를 한다.
네.
그런데 이제 목사님, 제가
음,
제 생각 같아서는 그게 10월달 연기하려면 모든 걸 다시 다 수정하고 또 다시 또 10개 연회에 그 시간과 그 다시 다 잡아야 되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음.
그냥 또 2차가 있으니까 1차는 이렇게 시작하고, 예?
네.
해왔으니까 또 유튜브로 다 그렇게 한다고 다 광고까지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냥 유튜브 영상으로 한다 그랬으니까 만약에 3단계라면 10월달로 옮기고 3단계가 안 간다면 지금 이런 형태로 간다면 기왕 유튜브 집회로 진행하는 게 어떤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싶은데요.
네. 네. 한번 말씀들 해보실까요?
이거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젊은 사람 한번 얘기해 볼래요?
네.
박성윤 목사가 한번 얘기해봐.
만약에 10월 달로 연기한다 그러면 저희 이제 그 오프라인 예배, 현장 예배가 가능한다는 전제인데요.
음, 네.
냉정하게 본다 그러면 올해는 현장 예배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코로나를 지금 못 잡고 있는 상황에서 10월 달로 미루는 거는 의미가 없는 거죠. 만약에 미뤘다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냥 어차피 저희가 지금 온라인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그냥 온라인으로 하시면, 네, 그게 더 뭐랄까요, 부흥단들이 아, 그래도 좀 철저하게 준비를 해서 가고 있구나라는 그 신뢰나 이런 것들이 믿음직한 그런 계획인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요.
전 목사님 한 말씀 해봐 주실래요?
예, 저는 가급적 우리 후배들이니까 여러분들이 하는 것을 그냥 옛날에 뭐 담쟁이 덩굴이라고 이승우 목사님이 얘기했는데 그런 마음으로 좀 듣기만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그 TV CBS에 나온 걸 들었어요.
네.
명지대학교 이사장이 나와서 좀 얘기를 하는데, 뭐 우리보다는 전문가니까 내후년까지 마스크를 벗기 어려울 거라고 그러면서 뭐 연극에 5막이 있는데 클라이막스가 뭐 3막인데 지금이 그런 상황이라 금년 후반기에 가서 더 심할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네. 네.
뭐 누구 말도 믿기는 어렵지만 현재로서는 의료인들 말을 그나마 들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 오 단장님 말씀이 좋아만 진다면이야 100번 그게 낫지요.
네. 음,
그러나 결혼식 미뤘다가 자꾸 심하니까 더 마음고생하는 것처럼 그냥 가는 대로 가는 것이 더 좋지 않겠나.
음, 음. 네.
가다가 좋아지면 그죠, 같이 모여서 하더라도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네네.
이영석 예, 단장님.
네. 다른 분 또 말씀 한번 충청연의 단장님도 그렇고 한번 해주시죠. 이필준 목사님, 네.
목사님 마이크 켜셔야 됩니다.
마이크 누르시고, 네.
마이크 음소거가 되어 있습니다. 화면 누르시고 마이크 켜주세요.
네. 켜놔도 돼요, 이필준 목사님.
네, 네, 됐습니다.
네네.
예. 8월 말까지 저희들도 2단계이기 때문에 2단계가 끝날 수 있을까 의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저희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20명이 모여가지고 하는 예배는 저희들이 할 수 있으니까 또 이렇게 해서라도 온라인으로 모든 부흥단들과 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분들 또 그 영상을 그 시간에 예배를 못 드리고 못 보는 분들 또 이런 분들과 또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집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음,
그래서 그대로 하기를 동의합니다.
네, 그래. 네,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사무처장님,
네.
일단은 이제 9월 2일이 저희 교회면 다음 주란 말이에요.
다음 주죠?
예, 그러면 저희들이 아까 우리 서기님도 말씀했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실은 여차하면은 온라인 비대면 온라인으로 한다는 걸 미리 우리가 준비한 거죠.
예.
그죠? 그럼 지금은 서울이나 어디나 주일 한 번만 비대면 한다.
네네네.
그건 아니죠. 수요일도 비대면을 할 수는 있죠.
그건 아니에요. 네, 수요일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는데 그 인원을 20명 이하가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예, 그 스텝진들, 예, 스텝진들.
네, 세팅들이죠.
자, 그러면 정리 좀 합시다. 9월 2일 날 저희 교회는 일단 강사님과 순서를 맡은 분들은 오시고, 우리 스텝으로.
예. 네네.
근데 그게 사회를 보고 기도하고 하는 일이 허용이 안 된 거란 말이에요. 스텝진은 피아노, 카메라, 영상, 방송팀이란 거죠. 뭐 피해갈 수도 있겠지만은 10개 연회에서 비대면으로 한다고 했을 때에 그런 것들 우리가 그냥 아이 뭐 대충 그게 아니고 20명이라는 숫자는 스텝진이에요. 내가 볼 때는요. 그 회중에 앉아서 예배하러 오는 사람이 한두 명 끼면 안 되고 그걸 조금 정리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 두 번째는 10개 연회의 비대면으로 초점을 맞추며 홍보를 하고 있거든요.
그걸 제가 좀 예. 예, 예.
그러면은 그때 카메라맨들이 오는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카메라, 예, 본 교회에서,
아니, 그게 아니고, 그 교회에, 다, 교회에서 다 돼 있잖아요.
예.
그거를, 감리교 TV 유튜브를 이제 가르쳐주면, 그 채널로 방송을 하면 되는 거죠.
그런 게 고개 사무처장님, 이제 각 교회, 우리 같은 경우는 우리 교회 인천 고잔교회 유튜브 채널로 자동으로 연결되거든요.
네네.
그럼 그게 쉬운가 쉽지 않은가를 조금 점검해 줘요. 예. 교회마다 전국 부흥단 TV로 연결이
거기, 박 목사님, 그게 가능한가요? 이 사람 잘하니까.
조금 쉬운 건가 어려운 거 아닌가요?
한번 얘기해봐요.
네. 이제 일단은 시스템이 돼 있으면요.
네.
뭐 어떤 그 OS를 어떤 프로그램을 쓰고 있느냐 차이가 있겠지만 유튜브 채널 그 주소를 링크를 걸어주면 그쪽으로 다 송출이 됩니다.
예. 네. 송출이?
그래서 간단한 문제이기 때문에 뭐 미리 가서 한 1시간 이내에 다 세팅할 수 있고요.
예. 네. 네.
그거는.